안녕하세요 여러분, 명언화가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코스모스를 함께 그려볼 건데요. 코스모스를 그리기 위해서 오늘 알아야 할 모양은 우선 동그라미를 그릴 수 있어야 하고요. 동그라미를 그릴 때 예쁘게 그리는 방법은 시작하는 부분과 끝나는 부분이 잘 마주치게 그려줘야 해요. 두 번째는 삼각형 모양의 원을 그려줄 건데요. 진짜 삼각형은 아니고 삼각형을 그리다가 이 끝부분을 이어주지 않은 채로 그리는 삼각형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. 원래는 삼각형을 이런 식으로 그려주지만 이 부분을 그리지 않고 이렇게 그려주는 삼각형을 생각해 주면 되고요. 이때 이 끝부분을 조금 더 뾰족하게 그리는 방식으로 해서 코스모스의 꽃잎을 표현해 줄 거예요. 그럼 동그라미와 세모 그리고 뾰족한 모양을 기억하면서 함께 코스모스를 완성해 보도록 해요. 처음에 코스모스의 기준이 되는 동그라미를 하나 그려줄게요. 이제 꽃잎을 그려줄 건데요. 꽃잎을 그릴 때는 이 동그라미에 하나, 둘, 셋, 세 배 정도 되는 위치에 원이 하나 있다고 생각하고 이 모양을 기준으로 해서 여기에 총 여덟 개의 꽃잎을 그려줄 거예요. 그런데 일정하게 그리는 게 조금 어려울 수 있죠? 그래서 이 동그라미를 반으로 나누고 다시 반으로 나누고 그 다음 X자를 그려줘서 여덟 개의 꽃잎이 조금 더 규칙적으로 들어갈 수 있는 기준을 먼저 만들어 놓을게요. 그리고 방금 전에 그은 이 X자 모양을 기준으로 해서 여기에 삼각형을 그려줄 건데 우리가 그리는 삼각형은 이 끝부분이 뚫려 있는 삼각형 모양을 그린다고 했었어요. 세모요. 그럼 반대쪽에도 세모, 이 반대쪽에도 세모, 반대쪽에도 세모. 그러면 사이사이가 비는데요. 이 사이사이에도 꽃잎을 그려줄 거예요. 대신 꽃잎이 앞에 있는 꽃잎에 가려져서 다 보이지는 않고 사이사이에 빼꼼 나온 것처럼 모양이 보이게 될 거예요. 마지막으로 하나 더 기억해 주셔야 할 건 끝이 완전히 둥근 모양이 아니라 여기에서 살짝 뾰족 뾰족 하다는 것만 기억해 주시면 조금 더 실감나는 코스모스의 꽃잎을 그릴 수 있어요. 다시 진한 색으로 표현해 볼게요. 뾰족 뾰족. 반대쪽에도 뾰족 뾰족. 내가 그려놨던 곳에다가 그대로 그려도 좋고 조금 어긋나도 괜찮아요. 뾰족 뾰족. 그리고 이 사이사이에는 앞에 있는 꽃잎에 가려져서 전체가 다 보이지는 않지만 꽃잎의 형태를 하고 있는 삼각형 모양을 그려주세요. 코스모스의 꽃잎은 생각보다 기다랗고 얇기 때문에 조금 더 빈틈이 보여도 괜찮아요. 이렇게 그려줬다면 이제 이 부분을 조금 더 자세하게 보여줄 건데 여기에 원을 그린다고 생각하고 까만 점을 조금 더 찍어주면 실감나는 코스모스를 그릴 수 있어요. 마지막으로 여기에 줄기를 그려줄 건데요. 줄기는 선 두 개를 그려서 완성해 줄게요. 이제 색칠해 볼까요? 색칠할 때는 내가 원하는 색깔로 표시해주면 되는데요. 좋아하는 코스모스의 색깔로 칠해주면 좋아요. 이렇게 하면 코스모스가 완성이에요.